아름다운 캠퍼스를 자랑하는 원광대학교. 익산의 케이티엑스 호남 고속철도가 개통되면서 서울과 수도권 지역 학생들이 한 시간대로 통학할 수 있게 됐습니다. 호텔식 시설을 자랑하는 기숙사는 삼천팔백여 명을 수용할 수 있어 원거리 학생들이 마음 놓고 학업에 열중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
기숙사가 학교 안에 있어서 이제 늦잠을 자더라도 이제 가까우니까 지각을 덜 하게 되고 또 그만큼 성적도 잘 나오게 되는 것 같고, 기숙사 식당이 있어서 이제 식비에 다른 돈을 더 많이 안 쓰게 되는 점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기숙사 안에 부대 시설들이 다양하게 있어서 학교 생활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원광대학교는 다양한 장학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 재학생 모두가 받고도 남을 만큼 큰 규모로 조성된 장학금은 학교의 큰 자랑입니다.
신입생 및 재학생 중 소득분위 영, 일, 이 분위는 국가장학금을 포함하여 전액 장학금으로 매 학기 지원하고 있습니다. 연간 이백억 원 정도의 교내 장학금을 지급하고 인문계열은 사 분위까지 전액, 기타 계열은 사 분위까지 많은 부담이 가지 않도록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. 또한 가족 중 이 인 혹은 삼 인이 재학하고 있을 때 등록금 부담 완화를 위한 가족사랑 장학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 외에도 많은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으며 실질적으로 등록금의 이십 퍼센트 정도를 학생들에게 장학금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.
저는 후마니타스 장학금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. 이 장학금은 책을 읽고 받는 장학금이에요. 제가 대학교에 와서 책 읽는 걸 굉장히 소홀히 했었는데 이 프로그램 덕분에 책도 많이 읽을 수 있었고 인문학적 소양도 기를 수 있었어요. 거기에 장학금까지 받을 수 있어서 더욱 좋았습니다. 재학 중 두 번까지 가능하다고 해서 다음 학기에는 친구들과 도전해볼 생각입니다.